조종석 내부는 첨단 디지털 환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십 인치 크기의 터치스크린형 메인 디스플레이는 모든 항공 데이터를 통합하여 보여주며 조종사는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시스템 에이치엠디에스를 통해 외부를 직접 보지 않고도 목표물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 헬멧은 조종사의 시야 방향에 따라 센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투영해 마치 기체 외부를 투명하게 보는 듯한 효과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헬멧은 더 가벼워졌고 해상도 또한 향상되어 조종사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의 또 다른 혁신적인 요소는 센서 융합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기체에 장착된 모든 센서에서 수집된 정보를 통합해 하나의 상황 인식 화면으로 표시합니다. 덕분에 조종사는 복잡한 전장 환경에서도 신속하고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통해 다른 에프 삼십 에이, 지상 지휘소, 이지스함 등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어 네트워크 중심전 network centric warfare의 핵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전자전 능력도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에프 삼십사에이는 향상된 레이더 경고 수신기와 적외선 탐지 장비를 탑재해 적 미사일 발사나 전파 교란을 빠르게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가 방어 시스템이 업그레이드되어 적의 공격을 회피하거나 교란하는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러한 전자전 성능은 단순히 스텔스만으로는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생존 확률을 극대화시킵니다. 무장 능력도 매우 다양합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에이아이엠 백이십, 에이엠알알엠 공대공 미사일, 지비유 삼십일, 제이디엠 정밀유도 폭탄 등을 장착할 수 있고 필요시 외부 hardpoint를 통해 추가 무장을 탑재할 수도 있습니다. 이른바 비스텔스 모드, beast mode에서는 최대 구 톤에 달하는 폭장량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향후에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제이에이에스에이엠, 극초음속 무기 등과의 통합도 예정되어 있어 공격 능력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정비 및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과거 초기형 모델이 지적받았던 부품 공급 지연과 정비 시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형에서는 에이엘아이알 시스템 대신 클라우드 기반의 오딘 유지관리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실시간 상태 데이터를 분석하여 고장을 예측하고 부품 교체 시기를 자동으로 계산해 가동률을 극대화시킵니다. 대한민국 공군은 현재 사십여 대의 에프 삼십오 에이를 보유하고 있으며 추가 이십 대 도입도 확정되었습니다. 향후 KF-21 보라매와의 병행 운용을 통해 전력 균형을 이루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는 스텔스 침투 작전, 정밀 타격, 적 방공망 제압, 씨알에스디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어 한반도의 공중 우위를 유지하는 핵심 전력으로 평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의 시제기는 더욱 향상된 열관리 시스템, 최신형 임무 컴퓨터, 그리고 향상된 에이아이 기반 정비 보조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진화는 단순히 전투 성능을 넘어 장기적으로 운용 효율성과 비용 절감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국제연합작전에서의 호환성도 강화되어 미국과 동맹국의 네트워크 전력과 완벽히 연동됩니다. 결국 에프 삼십오 에이 라이트닝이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하늘 위의 첨단 전자전 플랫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정보전, 네트워크 전쟁의 중심에서 작동하는 지능형 전투기이며 대한민국의 방공 전략에 있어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토바이브에서는 이천이십오 년형 에프 삼십오 에이의 놀라운 기술력과 성능, 그리고 미래 공중전의 방향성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에프 삼십에이의 가장 뛰어난 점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오토바이, 항공기 소식을 빠르게 만나보고 싶다면 Auto Vibe 채널을 계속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